Jessica.
예.
하나, 둘, 하나, 둘,
야.
가요.
안녕.
저기 있다.
어디 어디? <gasps> 저렇게 높이 있어? 뷰가 좋을 수밖에 없네. 빵빵 안녕.
뭐야, 어디야?
거기 우리 올라갈 수 있나 지금?
<laughs>
진짜 진심.
어디로 가?
아, 조심하면 안 돼. 아, 예쁘다.
와, 높다.
아, 저거 어떻게 올라가, 오빠.
잠깐만, 우리 어디로 올라가야 돼? 저, 절로 쭉 가는 거야? 그지?
I don't know.
와, 그냥 간다. 어어어, 어. 와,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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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 <laughs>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오, 와, 미쳤다. 어디야, 어디야?
저기가 B동.
그래? 관리소가 어디야?
저기.
어?
저기 관리 사무실 적혀 있잖아. 와, 미쳤다.
어, 너무 높다.
어, 내려갈 때 어떻게 오빠?
잠깐만, 어.
일단 스탑. <laughs> 발 뭐야?
조심조심. 여긴가 보네. <laughs>
어, 탔다. 우와. 내려야 되는데.
내리세요. <laughs> 도와줘? 잡아줘?
아니. 하나, 둘. 아!
<laughs> 힘내라.
어?
힘내라.
하나, 둘. 아이씨. 아우, 여기 파여가지고 안 되는 것 같은데?
<laughs> 도와줘?
아우, 일단 이렇게 하자.
어이, 어이. 무서워. 쓰러질까봐. 됐어?
아, 아, 힘들어.
우와우.
커피 먹을 거야?
우산 좀.
어. 네.
비가 많이.
네, 괜찮아요.
<laughs> 네.
네. 네. 아, 미쳤다.
왜?
라이터.
안 갖고 왔어?
아, 나 그 문 앞에 걸어두고. <laughs> 문 앞에 걸어두고 토치 그걸로 해야겠다. 아. 에헤. 우리 라이터. 이거 줘. 좋았어요.
이제
그거라도 있어서 다행입니다.
응. 화장실에 갔다 옵시다.
그럽시다. 저기 아까 참새들이 저쪽으로 계속 들어가는 거야. 저 중간문 열린대.
아,
그래서 들어갔더만 저가 그거더라. 개수대.
어, 점프.
점! 점!
그차. 자,
불 못 피나?
들어가세요. 불?
오백 그램 해도 얼마 안 되네. 안 뜯어져.
안 뜯어져?
이빨.
어우, 이나가 박 줘봐.
잘 안 뜯어져. 가위가 좋을 거야.
아, 그래.
잘한다! 어?
안 되는데?
어머. 가위나 칼 가져와야 되나?
여기.
이 나간다, 이 나간다!
아, 짜! 짜!
열렸어?
어.
오리.
궁뎅이.
<laughs>
<laughs> 아! 이거 부어?
응.
여기다?
응. 뭐야, 진짜 얼마 없어.
아니야. 그냥 먹을 만큼 되네.
속상해. 어, 사람 입 벌리고 있어. 어, 벌써 입, 입 벌리고 있어?
때려, 한 대. <laughs>
됐겠지? 봐봐, 봐봐, 봐봐.
얼마나 넣는지 모르지.
응.
<laughs>
몰라, 그냥 대충 하면 되겠지. 우와. 응. 자, 우린 떠나자.
어, 어, 어.
쓰레기통 어디, 아, 저기 있구나.
저기 있어. 잠깐만. 저 가서 다시
<laughs> 아, 콩만 나왔어.
갈게요.
네.
아, 아, 같이 갑시다.
보피를 하세요.
아, 예, 같이 갑시다.
뒤에 오빠 이제 많이 귀찮은데?
어.
이러다가 또 오는 거 아니야?
또 올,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밥을 먹읍시다.
그리고
밥도 가는 김에 돌려올까?
지금? 벌써?
너, 너무 빨라?
응. 이것만 일단 씻어오자.
갔다 와.
뒤조심. 그 아작을 내버리자.
이 새끼야.
욕하지 마세요.
네. <laughs>
<laughs> 우리 애기 그리들이 어디 갔지?
엄마 양배추랑 같이 먹어봐.
그래?
아, 양배추래. 이거. 배추.
아,
응!
준다는 게 아니었구나.
응.
<laughs> 먹어봐 하길래 주는 줄 알았지. 나 지금 몸 앞으로 가, 카메라 보느냐고 앞에까지 갔다가.
알겠어, 기다려. 우렁이 좀 더 넣어줄게. 옛다. 옳지.
오, 여기. 옳지.
아.
치즈 그냥 다 뿌릴까?
응? 오늘 이, <laughs> 이빨 여러 번 쓰네요.
치즈를 치즈 치즈
치치치치. 치치.
치즈하고 뚜껑을 덮어주세요.
덮어요.
짜잔.
들러 갔는데 아직.
아, 이 정도면 됐지.
그래? 우.
이거는 불이 이쪽으로 지금
이, 여기를 약간 쉐키 쉐키. 요놈 새끼, 나쁜 새끼, 옳지. 요놈 새끼, 나쁜 새끼, 쉐키 쉐키.
했지?
어, 나의 뜨거운 맛을 봐라. 이렇게. 오, 오, 맛있어?
응. 응.
아기 돼지 같이 가! 멈춰!
조용히 해라. 저기 강아지 있다.
안녕. 헬멧을 쓰고.
안녕.